가볼까요? 이거 아까 점수 좀 많이 못 먹었던 것 같은데.
와, 이건 뭐야? 처음 본다.
나 키가 기억이 안 나.
그 저기 보라색 솜사탕이 다 해주지 않을까?
이게 무슨 소리예요?
나도 그거 믿고 왔어.
나 들어왔다.
여기다.
아야야야, 나 뒤지게 뚜까 맞는다, 나 지금.
나까지만. 이. 됐나?
아,
됐겠냐?
몇 천만 원 안 쓴 게 어디야?
그치?
<laughs>
오, 뭐야?
절대 1등을 따라가. 절대 선두에 서지 마. 이 게임의 핵심은 그거야. 절대 1등을 하면 안 돼.
맞아, 이거 눈치 게임이야.
당고.
비켜. 오케이?
밀지 마, 밀지 마.
오케이, 여기. 비켜, 이것들아. 비켜!
아우, 아우, 잠깐만.
<laughs> 비켜!
뭐야 이거?
어? 다 멈췄는데?
서버 연결
됐다, 됐다.
나 서버 끊겼어.
끊겼어. 나도.
아니.
우리 근데 성공했다? 왜지? 나가야 돼?
아니야, 쩡형 혼자 남았어, 설마?
아니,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몇 명이야? 거기서 우승하고 나와.
거기서 우승하고 나와.
<laughs> 아, 미안, 나 나왔어.
몇 명 없잖아, 지금. 아!
오케이. 아, 근데 이거 게임이 이상한데요? 아무리 봐도?
그래서 배그 하고 싶어요?
아니, 이런 씨.
아, 아이고.
아!
아야야, 씨.
<laughs> 월요일에 다시 뵙는 걸로 할까요?
그래야겠죠? 배그가 뭔데?
무슨 소리니?
나 그런 게임 몰라.
이솜아.
그럼 그냥 하세요. 투덜거리지 말고.
누가 투덜거렸냐?
아니, 게임이 튕기는 걸 어떡해요.
주혜야, 넌 입이 문제야.
조용히 해, 조용.
그냥 억지 그냥.
<laughs>
그냥 억지? 넌 배그 혼자 하러 가.
그럼 배그 혼자 치킨 4마리 먹고 와, 그럼.
그래, 넌 배그해.
자, 진격의 트랙 제가 참 좋아하는데요.
<laughs>
<laughs> 오케이. 들어옴.
나도 들어왔음.
오케이.
자, 한 명, 찹쌀떡 이거.
<laughs> 너무
아니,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쫀득한데?
그냥 바닥에 달라붙어가지고 움직이지도 못해.
거의 다 왔어. 조금만 기다려.
오케이, 성공했어.
나 다 들어왔어.
나이스 찹쌀떡.
야, 통과했어, 통과했어. Good, good.
찹쌀떡 뛰어. 그렇지. 됐어.
오케이.
호호호호.
됐어.
야, 잘하는데?
아, 잠깐만. 안 돼, 그거. 돼, 그거.
아니, 상대방 잘한다고. 왜 이렇게 잘하냐?
야. 아, 점프클럽. 아니, 진짜 이거 스페이스만 있으면은 깰 수 있음.
조심해야 돼.
여기 공고 안 눌렀습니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살았다!
우와, 우와, 우와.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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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이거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손은.
그러니까 우리 좀 잘한다? 이렇게까지 오래 살아남아 본 적이 없는데, 이 점프 클럽은.
자,
아니, 그냥 점프키만 있으면 깬다니까, 이거.
그래, 이거 어려운 게임 아니야. 그냥 점프만 하면 되는 게임인데.
가자, 가자.
클리어.
야!
야, 씨, 우리 너무 잘하는데?
다행이다.
아, 됐어.
다행이다. 안
어?
안 돼!
돼!
부침개 먹어야겠다.
지금 밥이 넘어가? 너 지금 이 게임에 집중을 해도 모자랄 판인데, 어?
집에.
부침개가 넘어가? 나 아이스크림 먹는 중.
어?
야, 이거는 나 못하겠는데?
역각 가장 좋은 맵인데.
절대 꼼수를 부릴 생각을 하지 마. 착실하게 살아.
뭔 소리야, 가운데로 달려.
이거 누구야 이거?
그렇지. 몰라. 빨리 가.
몰라.
오케이.
쪼로로록?
아, 레몬 꺼져!
좋았다.
아 좋아 가자.
오, 됐다.
좋았다. 김쩡가 잘 생각해.
어?
우리 갈 수 있어.
나 생각하고 있어?
착실해.
착실하고 있어? 나 욕심 안 부렸어? 하얀 씨발!
아니야 우리 1등이야.
오케이, 1등이다.
나이스.
좋았다.
오케이.
야, 이거 조심해야 돼. 절대 사람과 붙어있지 마. 이거는 땅보다 사람이 더 무서워. 네, 여기선 죽기 어려워.
어, 나 죽었어.
살만해.
뭐?
아니! 형!
그 발언하면 어떡해?
<laughs>
손 끝까지 살아있어.
우리
당신 큰일 났어. 지금 저격러들이랑 해야 돼.
얘들아, 제발 미안한데 좀 꺼져줄래? <laughs> 언행이 거칠어서 미안한데 꺼져주세요. 여기 왜 길이 없어? 여기 왜 길이 없어?
그 기계 왔다 기계.
어?
오.
이걸 케이솜이?
오케이.
아 나이스.
오케이, 이겼다.
오, 좋았다이.
농구?
농구? 나 이거
농구?
이거 뭐야?
뭔지 몰라. 이게 뭔데?
나도 처음 본다.
그냥 공을 잡고 있어. 모르면 공을 주지 마.
공을 절대 주지 마.
주지 마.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일단 해봐.
저리 가! 저리 가! 이씨.
안 돼! 안 돼!
아!
됐다! 됐다!
아, 우리 4명 다 들어와서 성공했어.
아 근데 문제는 저 로봇들이 가야 되는데.
저 로봇 봐. 로봇 봐.
어떤 로봇인데?
아.
이 울트라맨?
네, 울트라맨. 저 울트라맨 옆에 있는 저 꽃목걸이랑.
아,
저 둘이 제일 강력해.
그래도 저 사람들 좀 착하다. 난 못하니까 알아서 봐주네.
왜? <laughs>
좋은 사람들이야, 저 사람들. 아, 잡지마. 아, 뭐야.
아, 또 누가 잡았어.
아! 저 레몬 뭐야?
아.
저 레몬도 포함이야?
아 잠만.
전 저 사람들이랑 같은 일행이 아닙니다.
울트라맨 비켜!
전 같은 일행이 아니에요.
아니, 이거 약간 그게 있어. 1등을
나이스.
오케이.
먹는 고인물이 있고 우리를 방해하는 고인물이 있어. 이 사람들 체계적이야.
잠만 그 악마의 손길이 다가온다.
야, 코뿔소 엉덩이를 따라다녀.
근데 코뿔소 엉덩이가 3개인데 어떡함?
로봇 어딨어? 로봇 어딨어?
<laughs> 코뿔소 엉덩이를 따라가.
절대 잡아.
아, 엉덩이가 3개인데 어떡함?
안 돼! <laughs>
야, 갔냐? 울트라맨? 울트라맨 갔다!
갔냐?
갔다!
봤는데?
갔어, 갔어?
아이씨.
갔다!
진짜 기회야.
아!
파이프 해봤잖아, 이거.
기출문제야. 일단 저격은 없어. 우리 진짜 집중해야 돼.
됐어, 됐어. 우리 이제 진짜
오케이. 좋았고.
아니 내 아니.
형, 동글, 제발.
자자자자자자자.
그냥 길게 누르면 되나? 타이밍 맞춰서?
아 맞아, 맞아, 맞아.
길게.
안 돼!
길게.
<laughs>
제발. 지금 둘도 없는 기회다. 이러면 안 된다.
올 때.
아!
어?
타이밍 모르겠는데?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안 된다.
왜 안 잡아지는 거야?
안 된다.
안경잡이가 저를 잡아요. <clears throat> 초록색 안경잡이.
나 들어왔다.
뭐?
나 들어왔어.
나도 슛 들어왔어.
해냈다.
나 안 들어가도 되겠는데 이러면?
아이 들어오세요.
얌마 무슨 소리야.
난 들어가는 게 뭔지 몰라.
벙글벙글한 벙글.
나 이 사람들이랑 같이 못하겠어요.
<laughs>
그냥 솔로로 하면 안 돼요?
무슨 소리야. 나는 믿음직스럽지 않니?
<laughs> 너 그냥 솔로로 치킨 먹고 난 솔로로 왕관 먹고.
이솜이솜아? 어? 솔로로 배틀그라운드 치킨을 먹는다고요?
아, 안 되지. 연속 3번 먹어야지.
이건 무슨 소리예요?
근데 혼자서 치킨 먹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연속 3번 치킨 먹어야지.
왜 형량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냐고.
원래 그 발전하는 거야. 물가도 막 오르잖아 시간 지나면.
주혜야, 남 일이 아니고 네 일이야.
미안하다. 오해했다. 미안하다.
주혜야, 너 연속 3번으로 치킨 먹고 싶니?
오해했다.
바본가?
안돼!
<laughs> 것 같네.
어우 뭐야, 선풍기 쉣.
<laughs>
아! 이거 나 너무 아 이거 무조건 솔로 큐라 생각해.
아!
절대 들어가야 돼.
그래, 팀이 잘해서 안 들어가니 그런 소리 하지 마. 우리 웃음기 빼기로 했잖아.
예.
아, 우리 웃음기 빼기로 했었어?
입가에 웃음이 잔뜩 있는데 근데 저요. <laughs>
아, 몰랐네. 가보자이.
로로로로로. 오케이, 이거 무조건 이겨.
오케이.
오케이. 아, 이 맵 삭제 안 되냐?
세컨이야?
제발 삭제해 주시면 안 됩니까?
아니, 나 이건 잘해. 방해 없으면 잘해.
아.
이제 방해 없잖아.
일단 사람 먼저 보내.
절대 줄을 잘 서.
차례대로 가면 갈 수 있어요.
절대 기다려. 2.
욕심 부리지 마. 아, 이거 어떡해?
오케이. 우리 앞에 3명 나쁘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안 돼!
2 2등.
일단 보내. 일단 보내고 점프해.
네, 형. 천천히. 거기
오,
안!
가운데는 가면 안 돼.
오,
아,
휴. 뭐야, 형 되게 예술적인 느낌으로 있네. 뭐야 이거?
아, 아니,
아, 홀라후프. 아, 홀라후프 좀 젬병인데?
5점을 절대 먹어.
다른 거 못 먹어도 금색만 먹으면 돼.
오케이. 아, 들어가줘. 나이스.
몇 개 남았어?
아.
오케이, 내가 5점짜리 먹었어.
두 개, 두 개.
이제 흰 것만 먹으면 돼.
아오,
노란 거 필요 없어.
내가 먹게, 내가 먹게, 내가 먹게.
나 하나 먹었어. 나 하나 먹었어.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다.
아, 나이스. 휴. What? 이거 뭐야 이거?
어?
와.
뭐임 이건? 딱 봐도 억까당하게 생겼는데.
이게 체스판처럼 생겼는데 저렇게 문어발이 하나씩 나타나면서 바닥을 없애.
나 이거 금방 미안하다 할 것 같은데.
뭐야, X 표시 뭐야 이거?
X?
뭐 어떻게 하는 건데?
한 명 보냈어, 한 명 보냈어.
온다, 온다, 온다.
아, 이게 X면은 사라지네. 발판이.
아.
어, 뭐야, 미친.
오, 야, 노란색 없어졌어.
하마가 나 버렸어. 밀어, 밀어.
밀었어.
그렇지. 쟤 잘한다.
어, 그럼 내가 자폭해. 아니, 하지마! 하지마! 나야!
아, 뭐야.
<laughs>
아, 맞네? <laughs>
그냥 살아만 있어.
아, 나 죽었어.
아, 아깝다.
살아만 있어. 내가 죽여볼게.
오케이, 갔다.
오!
나이스!
나이스 승리!
나이스. 드디어.
아!
드디어.
눈물 난다.
아니 근데 상대가 진짜
내가 2명 떨궜어.
잘했어.